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청소창업 5탄입니다. 5탄인데, 그러면 이제 그 4편에서 제가 초보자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뭐 초보자 분들도 다 가능은 하시지만 일정 기간 이제 기술을 배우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마무리를 지어 드렸고요. 그러면 이제 일정 기간이 뭐 1개월이든 3개월이든 내가 어느 정도의 이제 스킬을 익혔어. 예. 그러면 이제 창업에 대한 생각이 이제 확실하게 드셨으니까 그 시간이 지나갔을 거 아니에요. 예. 그렇게 되면 이제 창업 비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과연 내가 창업을 하는지 얼마나 들어갈까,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시죠. 일단 청소를 하려면 첫 번째는 차량이 있어야 됩니다. 예. 차량은 뭐 기존에 뭐 사용하시던 차량, 그 어떤 차량도 다 괜찮은데, 그래도 이제 트렁크가 좀 큰 SUV 차량이 제일 적합하죠. 아니면은 뭐 그 봉고 같은 거 있죠. 스타렉스 이런 거, 뒤에 넓은 거, 예, 이런 것들이 가장 적합한 차량이고요. 좋은 차를 살 필요는 없어요. 중고로 굴러만 다니는 뭐 1, 200짜리 차를 사셔도 됩니다. 예. 그리고 돈 벌어서 좋은 차 사시면 되죠. 네. 그런데 이제 이게 창업 비용은 내가 어떤 종류의 청소를 선택했느냐에 따라 비용 차이가 좀 많이 나요. 예. 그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청소 종류가 너무 다양합니다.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뭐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눈다고 하면, 예, 첫 번째 가장 많이 하시는 이제 입주 청소, 정기 청소, 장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정도를 뭐 내가 차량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가정 하에는 뭐 100만원 혹은 뭐 조금 좋은 장비를 사시면 200만원 정도면 충분히 창업이 가능하세요. 근데 약간 그 윗단계 특수청소로 넘어가시게 되면 뭐 특수청소로 하고 하면은 이제 장비가 좀 달라요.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뭐 식당 청소나 뭐 공장 청소, 뭐 고독사, 쓰레기집, 뭐 이런 것들이 특수청소에 들어가고요. 그 외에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대표적인 걸 말씀드린 거고, 여기서는 이제 좀 장비가 많이 들어가요. 예, 뭐 고압 세척기라든가, 예, 고온 스팀기라든가, 혹은 마루 광택기라든가 기타 등등 장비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장비 가격이 그래도 뭐 많게는 1천만 원까지도 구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적게는 뭐 한 입주 장비 플러스 한 2, 300만 원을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그리고 제일 윗단계인 화재 청소가 아무래도 모든 그 청소 기술의 집약체라고 보셔도 돼요. 예, 화재 청소는 여기서 또 한 2배 정도 더 장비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처음부터 뭐 모든 장비를 갖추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장비를 임대하는 곳도 많습니다. 예, 거기서 대여를 하셔서 쓰셔도 되는데, 그래도 자기 장비가 있어야지만 이 손에도 빨리 익고 또 임대료가 아깝잖아요. 임대비가. 그렇기 때문에 장비는 갖춰야 되는 게 맞고, 예, 그래야지만 뭔가가 이렇게 갖춰져 있으면 아무래도 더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 들어간 비용을 어떻게든 스스로가 쇄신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이에요. 예. 그러니까는 그 처음부터 이제 목적성을 갖고 그 청소업을 내가 어떤 거를 시작할 건지를 결정해서 장비를 갖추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예. 근데 뭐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그 창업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진짜 단촐하게 만약에 내 장비를 구입한다고 하면 입주 청소는 솔직히 50만 원 이하로도 가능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 창업 비용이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접근을 하는데 그렇다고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지는 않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청소업에 확신을 갖고 시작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